안녕하세요. 유하진입니다. 명상을 하면서 이제 어릴 적 회고라든가 이런 거를 하면서 나의 생각이라든가 내 몸의 느낌이라든가 나의 감정이라든지 그 다음에 나의 무의식적인 욕구와 욕망을 알아차리는 훈련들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 어떠한 감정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세밀하게 표현하는 법을 훈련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지금 내 감정이 뭐지? 진짜 내가 나도 의식하지 못하는 무의식적인 나의 욕구와 욕망이 뭐지? 잘 알아차리지 못하는 경우들이 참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아, 감정이라든가 정서들도 이런 것을 이렇다라고 표현하는구나 하고 훈련할 필요성을 느끼게 되어서 이 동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하나의 동영상마다 처음에는 약간의 부정적인 감정, 정서들을 훈련을 할 거고요. 두 번째는 긍정적인 정서들을 훈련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단어를 이제 내는 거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절망하는 이라는 단어를 내게 되면 처음에는 제가 그 절망하는이 저한테는 어떠한 이미지로 떠오르는지를 묘사를 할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그러한 절망하는 느낌을 내가 이미지로 보고 묘사를 할 때 또 내 몸의 변화를 함께 관찰을 하는 겁니다. 그 말을 하자마자 뭐 나의 어깨가 무겁게 느껴진다든가 또는 가슴이 조여오는 듯한 느낌, 이런 거를 느끼실 수 있겠죠. 그거를 알아차리고 난 다음엔 아, 나는 절망하는이라는 상태를 이러한 때 느끼는구나 하고 자각하는 문장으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이제 실제로 제가 하는 걸 보시고 자기는 절망하는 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또 행복한이라는 것을 어떨 때 느끼는지 자기에 대해서 알아차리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편안하게 눈을 감습니다. 척추를 바로 세우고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천천히 이완을 합니다. 나의 의식을 코에 집중을 하고 최대한 천천히 깊게 숨을 들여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머릿속에 복잡한 생각, 피로물질들을 후 빼낸다 상상을 하면서 호흡을 합니다.
이제 나는 나의 감정, 정서를 훈련하기 위한 그러한 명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절망하다. 절망하다는 단어를 듣자 어떠한 이미지가 떠오르는지 한번 봅니다. 저는 절망하다라는 단어를 떠올리자마자 거대한 벽 앞에 털푸적 앉아있는 한 남자의 모습이 보입니다. 무엇인가 바라던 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희망이 보이지 않는 듯한 그러한 모습입니다. 주변도 먹구름이 낀 것처럼 까맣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 이미지를 묘사를 하다 보니 저의 소장과 대장 부위가 조이는 듯이 아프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 이미지와 그 아픔을 바라보며 이제 관찰하는 나, 주시자의 자리에서 생각을 합니다. 아, 나는 무엇인가 바라던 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희망이 없어져 버린 상태를 절망감으로 느끼는구나. 그런 절망감을 느낄 때 나의 소장과 대장은 통증을 느끼고 긴장을 하는구나. 그저 그렇게 자각을 합니다. 그리고 자각의 빛으로 내 몸에 불편함이 느껴지는 곳을 무심히 바라봅니다. 무심히 알아차리고 자각의 빛을 비추이는 것이 또 다른 치유의 방법입니다. 점점 점점 나의 소장과 대장이 편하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절망이라는 단어가 점점 나에게서 멀어지며 절망과 내가 분리되는 느낌입니다. 내 몸이 반응하지 않는 절망을 절망 그대로 바라보고 알아차리는 그 느낌을 유지하십시오. 이제 절망이라는 단어와 함께 여러분에게 떠오르는 이미지나 기억을 찾아봅니다. 어떠한 이미지가 떠오르고 있나요? 어떤 상징적인 의미인지 아니면 내가 경험한 사건인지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그 이미지 속의 광경들을 세밀하게 표현해 봅니다. 어떠한 상황인지 그거를 말로 표현을 합니다. 그 이미지를 표현하는 동안 내 몸에 어디가 반응하는지 알아차립니다. 어느 부분이 어떻게 느껴지나요? 통증으로 느껴지는지, 어둡게 느껴지는지, 차갑게 느껴지는지 자기만의 몸의 느낌을 자기의 언어로 표현합니다. 그 이미지와 그 불편한 느낌을 자각하면서 나는 절망이라는 그 상황을 이럴 때 느끼고 그럴 때 내 몸은 이렇게 반응을 하는구나 라고 관찰하는 내가 서술을 합니다.
그러면서 자각의 빛으로 내 몸의 불편한 곳을 비추어 줍니다. 점점 점점 절망이라는 단어가 내게서 멀어집니다. 편안한 그 상태, 절망이라는 감정에 영향받지 않는 그 분리된 상태를 느껴봅니다. 이제 다시 나의 의식을 나의 코에 집중을 하시고 깊게 심호흡을 삼 회 합니다. 나는 지금 중립의 상태에 있습니다. 이제 행복한이라는 단어를 떠올려 봅니다. 저는 행복한이란 단어를 떠올리자마자 저희 아이들과 아이들이 어렸을 때 함께 노는 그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큰아이가 개다리 춤을 추고 있고 작은 아이는 그걸 보면서 깔깔깔깔 웃는 모습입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 저의 웃음소리, 그 웃음소리에 제가 떠올리는 그 이미지가 아주 밝은 빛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그 이미지에서 또 달콤한 향이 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 이미지를 묘사를 하다 보니 지금 나의 폐 부위가 시원하게 느껴지고 몽글몽글 뭔가 간질간질 기분 좋은 느낌이 내 몸에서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 이미지와 나의 몸의 느낌을 느끼며 이제 관찰자 자리에서 또 생각을 합니다.
나는 아이들과 함께 웃고 있을 때 행복하다고 생각하는구나. 그 행복감은 나의 폐에 활기를 주고 호흡을 깊어지게 하고 있구나. 그걸 자각을 하고 그 행복한 느낌, 그 느낌을 나의 온 몸으로 확장을 합니다. 행복의 에너지가 나의 온몸으로 퍼져갑니다. 그 느낌에 그냥 흠뻑 빠져봅니다. 자, 이제 여러분에게 행복이라는 단어와 함께 어떠한 이미지가 떠오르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또는 어떠한 기억이 떠오르나요? 누구와 함께 있을 때인지, 어디인지, 그때의 이미지와 그 주변의 분위기, 소리, 향기까지 자세히 떠올리며 표현해 봅니다. 그 행복한 이미지를 표현할 때 내 몸에 어디가 반응을 합니까? 그곳의 느낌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내 몸의 변화도 표현해 봅니다. 작은 느낌이라도 표현을 해봅니다. 그 이미지와 그 느낌을 표현하는 동안 나의 머릿속에 정리를 합니다. 아, 나는 이러이러할 때 행복감을 느끼고 이러한 행복감은 나의 몸에 이러한 느낌을 만들어내는구나. 그 행복감의 느낌을 최대한 확장을 합니다. 행복의 에너지가 나의 온 세포로 퍼져갑니다.
그 행복의 에너지는 온 우주로 퍼져가고 있습니다. 그 행복감 속에 푹 빠져봅니다. 이제 확장된 나의 의식을 나의 내부로 수렴을 하시고 내가 경험한 절망감이라는 단어와 행복이라는 단어, 그것에 대한 나의 몸의 반응, 그 차이점에 대해서도 알아차립니다. 절망은 절망일 뿐 더 이상 그것이 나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치지 않도록 나는 분리시키는 힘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행복이라는 사건도 나는 그것에 흠뻑 빠져 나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도록 내가 주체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얼굴에 환한 미소를 띄우고 중립의 자리, 여여한 그 자리를 느껴봅니다. 지금 여기 온전하게 존재하는 나, 그 나를 느껴봅니다.
나의 오라장도 점검을 하시고 나의 영혼의 빛이 온 세상으로 퍼져간다 상상을 하시고 준비가 되셨으면 천천히 외부 의식으로 나오십니다.